심우정 검찰총장 자진 사퇴를 계기로 더불어민주당은 수사 기소 분리 원칙을 중심으로 한 검찰개혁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민주당 의원들이 발의한 이른바 검찰개혁 사법 국회 논의를 추석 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. 이문현 기자가 이 소식 보도합니다.
심우정 검찰총장이 마지막 출근길에 오른 오늘, 민주당은 검찰개혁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.
심우정 검찰총장이 사퇴했습니다. 이제부터 본격적인 검찰개혁의 시간입니다.
심 총장이 형사사법제도는 국민 기본권과 직결된 문제라며 국가 백 년 대계로 설계돼야 한다고 언급한 것을 두고 마지막까지 정치검찰의 본성을 숨기지 않았다고 비판했습니다. 오후에 열린 검찰개혁 토론회에서도 민주당은 수사 기소의 분리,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청, 국가수사위원회를 신설하는 검찰개혁 사 법의 추진 의사를 명확히 했습니다.
지난 내란의 뒤에는 정치검찰이 있었습니다. 이제 속도가 생명입니다. 민주당이 책임지고 제때 밀어붙여야 합니다.